유튜브 지금도 혹시 버퍼 있나요? 내가 어디로 왔었지? 일단 제가 지금 약간 그거 줄였거든요? 그 사양을 좀 낮춰가지고 지금 버퍼 좀 줄어, 줄었을 거야. 아, 좋아. 어어어어. 한조 대기 중. 아, 좋아. 뭐 또 어딨어? 아. 어. 좋아, 좋아. <laughs> 지섭이. 지섭이는 착각하고 있었다. <laughs> 아, 뭐야. 나이스 헤드샷. 어, 뭐야, 얘.
찾았다. 여자 혼자다. 가자. 빨리.
기다려.
청년이 죽고. 장전 중.
아! 아! 어! 안 돼, 숨어! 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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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하. 아니, 스물아홉.
여자 혼자다.
저는 스물아홉이죠.
가자. 빨리.
얼마 전에 생일을 맞았죠. 어! 스물네 살이요? 아우! 이거 뭐 완전 기분 좋잖아. 그 정도로 어리게 보다니. 미틴? 아, 그럼요. 그쵸. 지금은 안 하니까 일을. 백수 뭐 맞죠?
대체 무슨 일이...
나도 처음에 은유님 그 뭐야
협곡 깊숙이 밀고 들어갈수록 이것이 내 운명이 정해져 있던 일이라는 확신이 든다.
여잔 줄 알았는데, 왜냐면은 막 피아노까지 치고
한 번의 성언이 저려온다. 이렇게 성언은 내 위협과 그 위협을 이루기 위한 내 역할을 상기시켜준다.
막 그래, 그래가지고 처음에 여잔 줄 알았어.
제이콥, 철도기지에 다 온 것 같아요. 내 말 들려요?
트리니티의 군대 계급장이야.
아, 짬짬님! 이따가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툼 레이더 좀 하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짬짬님.
또 다른 소련의 선전표네. 적들이 죄값을 치르게 하리라. 음, 무시무시한 걸.
근데 저도 원래 계속 카페 일 하다가, 근데 최근에 일 때문에 일 생겨서 지금 카페 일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카페 끝나고 방송하고 그랬는데 지금 그래서 그냥 이것만 하고 있는 거죠.
오래 걸렸네요.
죽은 줄 알았어요.
설마요. 아까 구해줘서 고마워요. 갑시다. 저기로 나갈 수 있어요.
조심해요!
어! 뭐야 뭐야. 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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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엠브로! Hello! 아, 그래요? 네, 더 낮춰드릴게요. 왜 그러지? 원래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어. 어! 지삼님, 그, 한번 새로 다시 들어, 나갔다 한번 들어와 봐요. 지금 또 바꿨거든요? 어, 아! 안 돼! 아, 아, 어, 어, 어. 아. 어. 어. 어, 뭐야. 어. 아! 아. 어. 어. 호. 호. 응, 꿀잼.
아빠, 괜찮은 거야? 아빠!
와. 어, 핵 무섭네. 헬기가 진짜 저러고 쫓아오면 오줌, 나 오줌부터 쌀 것 같아.
자, 천천히
와, 진짜 사람 같다.
마셔요. 천천히.
강에서 날 구했군.
얼마나 추울까?
당연하죠.
고민 좀 했을 것 같은데.
<laughs> 사실은 고민 좀 했죠. 대체 뭐하러 이런 위험한 곳에 왔나요?
신성의 원천이요.
신성의 원천.
뭘 찾는지는 알아요.
그 이유가 궁금한 거죠.
어릴 때부터 아빠랑 단둘이 살았어요. 아빠는 고고학자였죠. 근데 아빠는 언젠가부터 미친 듯이 영생에 관한 걸 연구했어요. 당연히 아무도 안 믿었죠.
하, yes, so exciting. 뭐지?
그래서 많이 싸웠어요.
현정님은 어디 쪽 사시죠?
그랬는데 아빠는
현정님도 한번 껐다 켜보시겠어요?
스스로 목숨을 그냥 잊고 살려고도 했는데
뭔가 있었군요.
엄청난 일이었죠. 말해줘도 못 믿을거려. 그제야 깨달았어요. 아빠 얘기가 전부 사실이었다는 걸.
내가 내 핸드폰으로 볼 때는 렉, 렉이 없어가지고.
외롭게 가셨지만 아빠는 거짓말쟁이가 아니었어요.
신성의 원천이 존재한다고 믿나요?
솔직히 모르겠어요. 만약 진짜라면 끝까지 찾아서 진실을 밝혀야죠. 그, 그게 그렇잖아요. 조사하고 연구해야죠. 세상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다 줄지 한번 상상해봐요.
변화가 꼭 좋은 건 아니죠.
네, 저는 지금 제 핸드폰으로 보는데
만약 트리니티가 영생의 비밀을 얻는다면요.
끔찍한.
렉이 없어요.
당신한테 포기하라고 강요할 수는 없으니 한 가지 제안을 하죠. 우리와 함께 싸웁시다. 트리니티 놈들을 여기서 몰아낼 수 있도록.
그 다음에는요?
협곡에서 떠나줘요. 곧 그게 옳다는 걸 깨달을 거예요.
아니요. 미안하지만 그럴 수 없어요.
그건 왜죠?
함께 싸우는 건 좋지만 목표를 바꿀 수는 없어요. 여기서 내가 포기하면
아버지에 대한 죄책감 때문에.
그게 다는 아니에요. 해답을 찾고 싶어요, 제이콥. 진실을 알고 싶다고요. 어디 가요?
나한텐 마을이 가장 중요해요. 산길을 따라 계속 걸으면 하루쯤 걸리죠. 하지만 오래된 광산에 지름길이 있어요.
네, 원주민 맞나봐요.
당신은 쉬어요. 곧 돌아올게요.
오씨.